B M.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비엠의 설계와 완파 시간입니다. 오늘도 돌돌이 배치를 어떻게 하면은 쉽게 이별 이상을 낼 수 있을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조합을 보시면 뭐 올볼로 공격 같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렇게 생긴 일자형 맵에서 퀴니를 쓰는 건 진짜 바보 같은 짓입니다. 볼러워크를 이용을 해야죠. 볼러워크를 하기 위해선 세 가지를 주의를 해야 되는데요. 일단 밀자로 맵이 존재하느냐, 그 다음에 대공포 처리가 쉽게 가능하느냐, 그 다음에 영웅의 위치를 보면 되겠습니다. 일단 아홉 시 쪽, 세 시 쪽 아래는 패스입니다. 영웅이 있기 때문에 볼러워크를 하기에는 조금 어렵습니다. 그리고 워든 이십 렙짜리도 은근히 셉니다. 그러면 이제 열두 시와 세 시 위에가 있는데 그래도 퍼센트를 많이 먹기 위해서는 많이 돌아주면 좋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볼러워크의 시작은 세 시로 정했고요. 대공포의 위치도 앞에 나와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그런데 볼러의 타겟팅은 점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세 시 쪽에 있는 건물들을 깔끔하게 제거를 하고 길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 아처로 세 시, 아홉 시를 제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암흑훈련소 앞에 볼러 한 마리를 넣고 힐러 네 마리를 빠르게 넣어줍니다. 그리고 박격포를 제거하기 위해서 아래쪽에다가 자이언트를 넣고 법사를 넣어서 박격포를 제거합니다. 그리고 아타가 아, 어, 바로 훈련소 앞에 아처타워까지 제거를 하려면요, 볼러가 암흑훈련소를 세 방을 때렸을 때 볼러를 쭉 눌러줍니다. 그러면 일곱 방에 부서지는 아처타워도 부서지고 옆으로 쭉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열두 시에 연구소 덕분에 볼러들이 확실하게 반시계로 돌 수가 있습니다. 볼러는 통상 열두 마리에서 열네 마리 정도 넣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열두 시에서 돌아갈 때 지진으로 열 시 중앙을 뚫어줍니다. 그리고 동시에 아홉 시에 벽 작업을 하고 바킹을 넣어갖고 네, 볼러 한 세 마리에서 다섯 마리 정도 넣어줍니다. 그러면 이제 볼러 워크로 열두 시 이미 제거됐고 아홉 시는 바바리안 킹으로 제거가 됐기 때문에 그러면 열 시에서 벽을 뚫고 중앙으로 바, 바로 직진이 가능한 거죠. 그러면 바로 중앙으로 들어가서 사원홀까지 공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쉽게 이별이 되고 후반은 볼러들이랑 영웅들이 얼마나 잘 모여주는지에 따라서 결란, 결과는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공격을 했을 때는 좀 다 흩어져 가지고 그리고 중앙을 들어가기 위해서는 무조건적으로 이 배치에서는 지진이 필요함이 보이죠? 그러면 영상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 먼저 아처로 제거를 해야겠죠. 아처로 제거를 하고, 그런데 여기서 제가 이제 지금 대공포의 위치, 지금 범위를 보여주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여기 제일 첫 번째에서 <laughs> 대공포의 위치를 지금 파악을 못하고 이런 <laughs> 식으로 해버려가지고, 아, 좀 처음에 좀 당황스럽긴 했는데, 그래도 지금 방금 세 대를 때리고 나머지를 넣어버리니까 아처타워까지 부서지는 모습이고요. 여기서 이제 박격포까지 제거를 하려고 했었는데 박격포가 제거가 되지 않았지만 애들이 바로 옆으로 돌아가더라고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바로 이런 식으로 열두 마리에서 열네 마리 정도 돗새 타워가 발동되기 않게끔 여러분들이 써주시면 되겠고요. 네, 이러면 진짜 깔끔하게 파괴가 되죠. 그래서 쭉 올라가지고 이제 넘어갈 때쯤에 네, 지진, 이제 돌아갈 거라는 게 정확하게 이제 뭐 명확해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열 시 쪽에다가 지진을 뿌려주고 이제 또 돌아주면은 그때 네, 저쪽 아홉 시를 정리를 합니다. 작업을 해가지고 네, 정리를 해주는데 지금 볼러를 타겟팅을 먼저 합니다. 근데 저렇게 볼러를 타겟팅을 먼저 했을 때 만약에 여러분들이 워든을 안 넣어주면은 저 독타, 독타 세 방에 의해서 그 뭉쳐있던 볼러들이 싹 다 죽어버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때 바로 워든을 넣지, 넣어주지 않으면은 다 죽어버리기 때문에 꼭 저럴 때는, 어, 좀, 좀 순발력 있게 워든을 넣어주는 것도 좋고요. 중앙에 아주 아주 잘 들어가는 모습이죠. 그래서 딱 파괴가 되고, 여기서 이제 유닛들이 다 뭉쳤으면은, 어, 한 곳으로 다 이렇게 지금 세 방향으로 다 흩어지잖아요. 영웅 따로, 자이언트 따로, 네, 또 보릴러 따로 이런 식으로 다 흩어져 버리니까 완파가 안 됐는데, 음, 이제 완파가 될 수 있다 없다는 이제 여러분들의 이제 중앙을 공격하고 나서, 어, 유닛들이 어느 정도 잘 뭉쳐주냐에 따라서 그 결과가 좀 달라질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좀 지금 요즘 박격포들이 매우 강력해졌기 때문에 상당히 박격포한테 한 대씩 맞는 게 엄청 아파요. 그래서 이제 이저기에서 그래도 보릴러가 좀 살아남아 줘가지고 네, 팔십오 퍼센트까지, 진짜 힐러가 더 많이 살아남았으면은 더 많은 퍼센트 아니면 완파까지도 될 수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네, 마지막에 여기가 다 잘리면서 여기서 팔십오 퍼센트로 마무리가 됩니다. 그 다음도 아주 가지런히 정리가 되어 있는 맵입니다. 이런 거는 볼러워크 하라고 하는 배치입니다. 하지만 길 정리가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명심하셔야 되고요. 세 시에서 돌거나 아홉 시에서 열두 시로 돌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저는 세 시를 선택을 했어요. 왜냐하면 열두 시의 집합소의 위치나 아, 이 열두 시에 있는 집합소 때문에 아, 이건 무조건 열두 시에서 어, 왼쪽으로, 오른, 왼쪽으로 돌아준다는 게 딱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어떻게 대공포는 제거가 될까?
그거는요, 훈련소를 때릴 때 한 마리가 때리는 게 아니라 여러 마리가 한 번에 때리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대공포는 제거가 될 겁니다. 먼저 세 시에 볼러 한 마리를 넣고 힐러 네 마리를 빠르게 넣어줍니다. 옆에 길 정리를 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볼러의 방향이 정해지면은 열두 마리에서 열네 마리 적-, 넣어주고 기다립니다. 그리고 이제 열두 시로 넘어가면은 아홉 시에 바바리안 킹이랑 볼러들을 넣어줘가지고 길 정리를 하고요. 열 시에서 벽을 뚫어주고 점프 쓰고 들어가면은 이제 깔끔하게 투스타를 가볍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중앙의 방을 보시면 방이 엄청 넓고 쌍 멀티 인페이니까 어, 여러분들이 공격을 가실 때나 만약에 또 이런 배치들이 공격을 했을 때는 얼음 마법을 하나 더 가져가고, 어, 자이언트를 챙겨갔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공격하고 나서 든 생각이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 영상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아처, 아니다. 먼저 볼러를 넣고 어그로 끌어준 다음에 여러분들이 아처로 길 정리를 하셔야 돼요. 그거는 절대로, 어, 변화는, 변하지 않는 거예요. 먼저 어그로를 끌어줘야죠. 어그로를 끌어준 다음에 네, 이런 식으로 다 길 정리해주고 뒤쪽에 딱 파괴돼야 되니까 네, 그 순간에 같이 네, 볼러들 몇 마리 더 넣어주면서 뒤에 아처타워까지 딱 부숴주는 모습. 그런데 여기서 좀 약간 방향이 좀 그랬죠. 방향이 좀 애매해서 박격포까지는 파괴되지는 않았어요. 근데 박격포에 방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박격포의 데미지가 엄청 세요. 저게 구십 몇인가 되거든요. 한방 데미지가. 그렇기 때문에 은근히 무시 못하는데 여기서 또 대포까지도, 대포까지도 제거가 안 되어가지고 근데 이쪽에 이제 아처타워 있고 네, 뒤쪽에 집합소가 있기 때문에 뭐 좀 잘 돌아가 준다는 생각이 들죠. 근데 여기서 이제 돌아, 안 돌고 벽을 때려도 상관이 없는데 여기서 아주 친절하게 애들이 돌아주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벽 작업해주고 네, 볼러 바바리안 킹 넣어주면서 아홉 시 길 정리를 해주고요. 그러면 이제 점프 넣고 열 시 쪽에 벽 작업해주시면서 근데 여기서 제가, 어, 약간 실수를 했어요. 그 울브 숫자를 좀 헷갈렸죠. 그래서 분노 한 방을 저렇게 벽에 걸쳐가지고 써가지고 울브를 그냥 다 걸치게 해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워든 스킬을 쓰는 타이밍이 가장 중요한데요. 음, 제가 쓰는 워든 스킬의 타이밍은요, 음, 대체적으로 좀 그 인페르노 타워한테 맞으면서 한 체력이 한 절반 정도 됐을 때 쓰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제 좀 뭐라 해야 될까, 음, 얼음이 필요했죠. 얼음 마법이 필요를 했는데 얼음 마법이 필요했고 조금 더 어그로가 있어야 되는데 좀 그러지 못해가지고 정리가 안 된 부분이 있죠. 여기서 그래서 만약에 볼러들이 싹 살아남아 있었다면은 음, 완파하는 데까지도 문제가 없었죠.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클랜성에다가 뭐 볼러를 받아가는 것보다는 자이언트를 받아가고 뭐 분노 네 방을 가져가는 것보다는 차라리 분노 한 방을 줄이고 얼음 마법을 하나 더 챙겨가지고 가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앞쪽에 벽을 때리더라고요. 이러면서 팔십 퍼센트 해가지고 시간 종료되면서 네, 파괴가 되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이제 비엠의 설계 시간은 여기까지인데요. 어, 오랜만에 이렇게 비엠의 설계를 돌아봤는데 어떠시나요? 괜찮나요? 이런 영상들, 영상들이나 제 설계나 공격이나 <laughs> 일자형 배치가 있다면요, 여러분들이 어, 돌돌이이더라도 꼭 이렇게 볼러워크를 써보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어, 다른 것보다 정말 파괴력도 있고요. 뭐 스펠을 쓰지 않아도 된다는 점, 그 다음에 조금 길 정리만 잘 하게 된다면 파괴율, 그 건물들도 정말 많이 파괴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정말 여러분들에게 볼러워크를 추천해 주, 드리는 바입니다. 아시겠죠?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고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제발.